이거는 가로로 하는 게임이어서 우리 옆으로 돌렸죠?
네. 근데 이쪽에 건파우더가 있어요.
그러면 루빈 샤인님께서 알케미 머지 클리커가 어떤 게임인지 설명해 주세요.
Auto clicker가 없습니다.
Auto clicker도 열고 있겠습니다. 아빠가 auto clicker를 여는 동안 루빈 샤인님이 설명해 주세요.
기다리는 중입니다.
네, auto clicker 켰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에
돈이 엄청 빨리 모이고 있습니다.
이 원소들을 합칠수록 엄청난 원소를 합칠수록 엄청 되는 건데 기다려봐요.
네. 돈을 모아서 원소를 구하는 건가요?
봐봐요.
네.
이렇게 불이랑 검은 파우더가 합치면은 이쪽 도감으로 돌아가는데 폭발이 두 개예요.
폭발이 두 개가 된 건가요?
네.
이 원소들을 모아서 어떤 걸 하는 건가요?
꽉 채우면은 원소들이 엄청 많아져요.
아, 원소들이 많아져요? 원소들을 많이 모으는 게임이군요.
네.
그럼 이제 돈을 모아야 되는 건가요?
네.
그럼 루빈 샤인님께서 지금까지 어떤 원소를 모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설명해 주세요.
불이랑 물이랑 그리고 바람이랑 땅이랑 그리고 수증기랑 용암이랑 그리고 흑요석이랑 볼케이노는 어디가 없고 이게 올라오는 것도 아직 없고 미스트랑 그리고 비구름 그리고 식물 그 다음에 흑요석이랑 이거
눌러보면 이름이 나오지 않을까요? 이거 눌러보면 이렇게
아우징이라고 뜨네요.
네, R, 예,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옆에는 뭔가요?
머쉬룸.
머쉬룸.
땅이랑 이거랑 합치면은 머쉬룸이 된대요.
그렇군요.
땅은 바람이랑 용암이 합쳐줘야 돼요.
그렇군요.
이건 이끼인데 아직 안 만들어 봤어요.
아, 이끼는 아직 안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그리고 모래랑 선인장은 아직 안 만들었고, 그 다음에 사막이랑 또 안 만들어 봤고요. 피라미드도 아직 안 만들었어요.
그렇군요.
어우.
뒤로 가기 누르면 되나요?
네.
다시 로드가 됐네요.
그 다음에 또 뭐 만들었냐면 이거 먼지랑
Dust 먼지죠?
그리고 여기 전기랑 망원경이랑 안경이랑 유리랑 그 다음에 철이랑 구름이랑 그리고 태양이랑 무지개랑 프리즘이랑 그리고 이쪽 머드를 만들었습니다.
Mud는 진흙이군요.
네.
이제 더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돈을 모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auto clicker로 돈을 모으는 건가요?
네. 근데 이쪽으로 살 수 있거나 그리고 이 초록색으로 다 모아서 할 수 있어요.
이 옆에 있는 것들은 뭔가요?
수입 증가하는 건데요.
그럼 그걸 먼저 사야 되지 않을까요? 싸니까?
아, 네.
이거 한번 사보죠. 손가락 모양은 뭘까요? Click income.
아이드링커,
이거를 사면은 돈을 더,
스피드 드링커. 이게 더 좋지 않을까.
그걸 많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샀어요.
예.
돈이 이제 엄청 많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100K까지 모아봤어요.
100K까지 모았어요?
네.
아까 400K 있지 않았나요?
100K까지 어제 모아봤는데요.
네. 잠시만요. 우리 다른 것도 뭔지 볼까요? 모래시계는 뭘까요? Idle income, 쉬고 있을 때 올라가는 돈인 것 같고요. Speed idle, increase the speed of idle tick. 아, 이것도 빠르게 꺼놨을 때 하는 거고요. 곱하기 2 income, increase the chance of, 아, 이건 치명 피해 같은 건가 봐요. 가끔 두 배로 돈 벌게 해주는 그 확률 높여준대요. 잠깐만요.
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블 클릭. 헉! 이것도 더블 클릭. 근데 비싸요. 이게 막 하나씩 살까요, 우리?
네.
확률을 높여봐요, 우리.
그리고,
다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네요.
이거요.
이렇게 두 배씩 올라가는 확률이 높아졌어요. 그쵸?
이건 뭐야?
그건 뭘까요? 잠깐 볼까요?
아, 두 배?
두 배로 늘려준대요. 뭘 합치는 걸 두 배로 늘려준지 모르. 이거 뭐 craft double the amount of basic. <gasps> 이거는 element가 나오는 거를 두 배로 늘려준대요. 됐다.
이거.
좋아요. 돈이 훨씬 더 빨리 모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조금 기다려야 하나 봐요.
제가 이거 많이 사서 이쪽에 많이 만들어 갔거든요.
그랬어요?
네.
벌써 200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그러면 우리 잠시만 우리 element를 좀 합쳐볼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근데 아직은 합칠 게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이 전체 화면으로는 못 보나요, 이거? 잠시만요.
전체 화면으로는 못 봐요.
그래요. 이 화면이 최대인 건가요?
네.
그러면 우리 조금 더 돈을 모아온 다음에 방송을 계속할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니요.
그러면은 알케미스트 머지 클리커 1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그러면 이따가 돈 모아서 알케미스트 머지 클리커 2를 하러 올까요?
네.
그러면 일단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거 어떨까요? 루빈샤인님.
아, 폭탄 게임 그거 할 때 스트리머는 1, 1 바로 했죠.
네. 1, 2, 3, 4 이렇게 나눠서 올렸죠?
네.
빅뱅 에볼루션 얘기하는 거죠, 루빈샤인님?
네.
그럼 이제 다음에 element 만들고 싶은 건 어떤 건가요?
오, 100K를 달성했어요.
100K를 달성했나요?
네.
대단하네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방송은 여기까지.
뚝뚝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안녕. 알케미스트 머지 클리커 1은 여기까지.
네.
안녕.
안녕. 아니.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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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아니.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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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
됐다.